자, 문제를 볼게요. 일단은 fx가 이렇게 있고요. gx가 있고 요 범위에서 요거를 만족시키는 x의 합을 hl을 하자. 요거 얼마예요? 라고 묻고 있죠. 그쵸? 그래서 일단 우리는 합성함수부터 먼저 만들어 보는 겁니다. 일단은 f의, g죠. G의 fx가 될 거잖아요. 얘는 g의 뭐예요? 3 sin 6x가 될 거고요. 얘는 루트 9 마이너스 요 3 사인이니까 9 사인 제곱 6x가 되고요. 그러면 얘는 9로 묶어내겠죠. 그러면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6x가 되고, 그래서 9는 3으로 나오고 루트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6x는 뭐랑 똑같아요? 코사인 제곱 6x랑 같습니다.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는 3 절대값 코사인 6x. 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니까요. 얘가 a인 겁니다. 여기까지 이제 정리해서 우리는 그래프를 좀 그려보자 라는 이야기죠. 그쵸? 그래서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은 네, 그래프가 이렇게 일단 그려지겠죠. 일단은 우리가 절대값 코사인 6x잖아요. 그래서 주기는 6분의 2파이 해서 3분의 파이가 될 거고요. 근데 일단 6x잖아. 여기다 이제 6을 곱할 겁니다. 그럼 0 되고 6x 되고 4파이까지. 그래서 우리는 얘를 t로 치환을 할 겁니다. 얘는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안 쓰고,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6x를 t로 치환하면 이제 결국 3 절대값 코사인 t 얘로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t값 범위가 0에서 4파이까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절대값 그래프를 그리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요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어? <laughs> 그냥 그릴게요. 이렇게 그려지고요. 또 이렇게 그려지고요. 또 이렇게 그려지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게 절대값 그래프거든요. 뒤집어 까면 얘가 4파이, 얘는 얼마야? 3파이, 얘가 2파이, 그리고 얘가 파이입니다. 그래서 하나씩 이제 값을 좀 찾을 건데, 일단은 a 값이 첫 번째가 이제 0이잖아요. 즉 우리는 3 절대값 코사인 6x가 t죠. T로 바꿀게요. T가 0인 경우야. 그럼 0인 라인을 이렇게 그으면 만나는 값이 지금 몇 개가 생겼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얘는 2분의 파이고요. 얘는 2분의 3파이고요. 2분의 5파이고요. 얘는 2분의 7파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t값이 얘에서는 t값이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2분의 5파이, 2분의 7파이. 근데 t값이 6x잖아요. 얘가 6x 값이란 말이에요. 그럼 6을 넘기니까 x는 얼마예요? 12분의 파이, 그리고 더할 거니까 12분의 3파이, 12분의 5파이, 그래서 12분의 7파이 하니까 12분의 16파이가 돼서 얘가 얼마야? 3분의 4파이가 됩니다. 즉 이 값이 3분의 4파이가 되었다 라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번에는 이제 여기 선을 좀 긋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3 절대값 코사인 t가 얼마? 예, 2분의 3인 겁니다. 그럼 3이 넘어가니까 이렇게 지워지고 이쪽도 이제 2분의 지워지고 여기가 이제 얼마예요? 2분의 1인 거죠. 네, 3 넘어 약분하니까. 그럼 우린 또 2분의 1 라인을 이렇게 긋는 겁니다. 2분의 1 라인을 이런 식으로 그으면 우리 2분의 1 되는 거 하나 알죠? 여기가 이제 얼마냐면 연두색으로 할까요? 여기는 2분의 1 되니까 3분의 파이예요. 그럼 이제 같은 간격으로 보는 거죠. 이렇게 같은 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볼 수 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3분의 파이에 3분의 파이만큼 작아지니까 얘는 3분의 2파이. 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커지니까 3분의 4파이. 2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작아지니까 3분의 5파이. 얘는 2파이에 3분의 파이만큼 커지니까 3분의 7파이. 얘는 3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작아지니까 3분의 8파이. 얘는 3분의 10파이. 그리고 얘가 4파이에서 3분의 파이만큼 작아지니까 3분의 11파이다. 그래서 우리는 t값이 얼마냐면 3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3분의 4파이, 3분의 5파이, 3분의 7파이, 그리고 3분의 8파이, 3분의 9파이, 3분의 11파이인데 이 t가 또 6x 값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x 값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이거는 이제 18로 통분을 할게요. 18로 통분을 하면 파이 플러스 2파이 플러스 4파이 플러스 5파이 플러스 7파이, 8파이, 9파이, 11파이.
이렇게 더해 갈 겁니다. 그러면 다 더하면 얘가 이제 어떻게 되냐라고 얘기하면 18분의 3파이, 7파이, 12파이, 19파이, 10, 맞나? 잠깐만요. 1, 2, 4, 7파이, 12파이, 19파이에다가 27파이에다가 20파이니, 응? 뭔가 산수가 안 맞는 것 같지? 잠깐만요. 아, 이게 10파이네요. 미안해요. 그러면 48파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얘를 6으로 약분하면 3분의 8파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3 여기다가 이제 공간을 조금 만들어서 쓸게요. 공간을 조금 이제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 3 코사인 t가 3 절대 코사인 t가 얼마? 3인 경우, 즉 절대값 코사인 t가 얼마? 1인 경우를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1라인을 이렇게 긋는 겁니다. 1라인을 이렇게 그으면 t 값이 빨간색으로 할까요? t 값이 0, 파이, 예, 그 다음에 얼마예요? 2파이, 3파이, 4파이 이렇게 되겠죠. 이게 이제 6x 값이잖아요, 또. 그래서 이제 x는 넘기면 6분의로 하고 다 더하면 예, 파이, 2파이, 3파이니까 10파이죠. 그래서 얘가 얼마야? 3분의 5파이가 됩니다. 이제 다 왔어요. 이제 뭐 하냐면 이거랑 이거랑 요거를 다 더해 주시면 3분의 12에 얼마? 3분의 17파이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